다음 뉴스입니다. 오는 2028년 기후변화 협약의 이행 방안을 논의하는 UN 기후변화 협약 당사국 총회를 앞두고 여수시와 전남도가 지속가능한 내일로 나아가기 위한 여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COP33 유치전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여수시의 유치 간담회를 김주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수시가 전라남도 및 지역 시민단체와 함께 제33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남해안 남중권 유치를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간담회에는 정기명 여수시장을 비롯해 김영록 전남도지사, 동서창조포럼, 여수선언실천위원회, 여수 YMCA, 여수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등 민관 대표 12명이 참석해 제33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유치 전략과 실천 과제, 유치위원회 구성 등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오늘 간담회는 전라남도와 여수시 그리고 우리 여수 시민단체가 함께 손을 맞잡았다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큰데요. 우리 시가 COP33의 최적지다 하는 것들이 입증됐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중요한 것은 시민들의 역량과 뜨거운 참여입니다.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는 세계 최대 규모의 기후변화 대응 국제회의로 매년 198개 당사국이 참여해 기후변화협약의 이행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여수시는 제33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남해안 남중권 유치를 위해 지난 17년간 중앙정부와 국회의 유치 필요성을 지속적으로 건의해왔으며 지난해에는 유치 지원 조례를 제정해 제도적 기반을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우선 자치단체 차원의 광주, 전라남북도 호남권 메가시티 경제동맹을 체결하면서 COP33 공동 유치를 3개 시도의 메가시티 경제협력의 공동 과제로 채택해서 호남권 3개 시도의 유치 역량을 결집하기로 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이제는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지속가능한 미래로의 발걸음에 한 걸음을 더하기 위한 여수시의 노력이 제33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유치까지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복지TV 뉴스 김주은입니다.